자, 생각보다 이쪽에 많이 왔거든요. 하지만 긴장하지 않고 차분하게 차분하게 잡아주시면 됩니다. 하느님 한 명 더 갑니다! 럭키 샷으로도 되게 많이 죽기 때문에. 어? 오니? 지렸다. 음? 아! 아! <laughs> 깜짝 놀랐네. 오나 오나 오나? 이제 뭔가 들린 것 같은데? 오! 좋아, 너로 정했다! 가라! 아.
こっちを見ろ。
뭐야? <laughs> 어떻게 죽었대? 전혀 예상치 못한 킬이었는데? 여기 있었거든요? 호호! <laughs> 킹능성 있나? 과연?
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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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
와! 내 눈! <laughs> 오, 뭐야? 오, <laughs> 오, 개신기해. 뭐야? 개신기하네. 와! <laughs> 야, 뭐야? 개신기하다.
조용히 해. 조용. 조용히 해. 조용.
아, 오케이, 오케이. <laughs> 자, 생각보다 이쪽에 많이 왔거든요? 하지만 긴장하지 않고 차분하게 차분하게 잡아주시면 됩니다. 하느님 한 명 더 갑니다! 오, 둘 다 맞네? <laughs> 야, 이게 레이즈가 이게 좋아요. 럭키 샷으로도 되게 많이 죽기 때문에. 어? 오니?
지렸다. 이거지. 하하하하.
Let's do this. 이것은 수류탄이요!
받아라! <laughs> 좋았어. 이미 가져가서 설했을 것 같은데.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Fast as fuck, boy. Still fast as fuck, boy.
Yeah, boy.
<laughs> 개웃기네 리얼. <laughs> 아... 발소리 있다. 100%. 너 잡는다 내가.
동료를 죽이게 두진 않겠어. 네 임무는 끝나지 않았어.
어. 앙. 기모리.
30초 남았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어? 아, 나 괜히 했다. <laughs> 이게 팀 kill이 되는구나. 처음 알았네.
저 새끼가 쳐 돌았나?
팀 kill이 되는구나 이거. <laughs>
여기야.